안녕하세요. 자격증 자동문입니다. 이. 과학적 지도방법 파트 문제 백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과학적 지도방법 운동영양학, 운동생리학. 문제 백일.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을 설명하시오. 동화작용, anabolic으로 근육의 합성과정. 이화작용, catabolic으로 근육의 분해 과정입니다. 문제 백이. 기초대사량, 비엠알을 설명하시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쓰이는 최소한의 하루 에너지량으로 높을수록 체지방이 덜 쌓입니다. 주로 연령, 성별, 체격 영향을 받습니다. 문제 백삼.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를 설명하시오. 신장과 체중의 비율을 통해 비만도를 체크하는 방법으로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누어 계산합니다. 문제 백사. 기초대사량을 설명하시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량으로 숨쉬기 등 특별한 활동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소비되는 칼로리로 성인 평균 일일 천사백사십 킬로칼로리입니다. 문제 백오. 피하지방과 내장지방의 역할을 설명하시오. 피하지방은 진피와 근막 사이에 위치하며 영양분의 저장 및 지방 합성, 충격 흡수의 역할을 합니다. 내장지방은 복강 내, 내장 주변에 존재하며 내장을 보호하는 지방입니다. 문제 백육. 지방의 역할은 무엇인가? 장기를 보호하고 체온 유지, 에너지를 내는 물질로 유산소성 운동에서 원료로 사용됩니다. 문제 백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설명하시오. 교감과 부교감신경을 서로 길항작용을 합니다. 교감신경은 흥분시 맥박, 혈압 상승, 소화가 억제되어 긴장된 상태가 됩니다. 부교감신경은 흥분시 맥박, 혈압 감소, 소화가 촉진되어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문제 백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을 설명하시오. 포화지방산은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몸의 나쁜 지방입니다. 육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불포화지방산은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몸에 쌓인 엘디엘을 없애주며 혈관 질환에 좋은 지방입니다. 주로 견과류에 많이 있습니다. 문제 백구. 수분 섭취율을 설명하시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수분이 차지하는데 운동 시 땀으로 수분과 전해질이 배출되기에 운동 후에 수분을 잘 섭취해줘야 합니다. 문제 백십. 뼈 역할을 설명하시오. 체중 지지, 분절 움직임, 장기 및 뇌보호, 칼슘 무기질 저장, 조혈작용 및 혈구세포 생성 역할을 합니다.
문제 백십일. 유청 단백질을 설명하시오. 유청 단백질은 우유 단백질로서 우유에서 유지방과 카제인을 제거하여 추출한 고급 단백질이며 흡수가 빨라 보충제 대부분이 유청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 백십이. 골격근, 머슬을 설명하시오. 인체의 움직임을 관장하며 의지대로 수축할 수 있는 가로무늬 수의근입니다. 문제 백십삼. 에이티피를 설명하시오. 아데노신 삼인산, 생물의 세포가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산소를 만나 에이티피를 생성하며 생명활동에 이용합니다. 문제 백십사. 건, tendon을 설명하시오. 뼈와 근육 사이를 연결해주는 결합 조직입니다. 문제 백십오. 인대, ligament을 설명하시오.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결합 조직입니다. 문제 백십육. 속근 섬유를 설명하시오. 속근은 백색을 띤 근섬유로 백근으로도 불리며 수축 반응이 빠릅니다. 운동 강도가 높을 때 사용되나 빨리 피로해집니다. 에이티피와 크레아틴을 이용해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내는 데는 유용하기에 단거리 달리기, 웨이트 트레이닝 등 짧은 시간에 강한 힘을 내는 무산소성 운동에 적합합니다. 속근은 근육 섬유의 굵기가 굵어서 많이 할수록 부피가 커집니다. 문제 백십칠. 지근 섬유를 설명하시오. 지근은 붉은 색을 띠는 근섬유로서 적근으로도 불리며 수축 반응이 느립니다. 운동 강도가 낮을 때 사용되며 지근은 쉽게 피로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근은 힘을 오랜 시간 유지해야 하는 마라톤 같은 지구성 운동에 적합합니다. 지근은 근육 섬유의 굵기가 가늘어 아무리 많이 해도 부피가 커지지 않습니다. 문제 백십팔. 탈수 생리 현상을 설명하시오. 수분 섭취 부족과 발열, 설사, 구토 등에 의한 체액 상실이 주요 원인입니다. 생리적 기능 실조, 운동 능력 상실, 체온 조절 능력 상실이 발생됩니다. 문제 백십구. 인체에서 수분의 역할을 설명하시오. 체온 조절, 영양분 전달, 노폐물 배출입니다. 문제 백이십. 지용성 비타민을 설명하시오. 지방에 잘 녹는 비타민으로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A는 눈의 건조감의 완화, 야맹증의 치료에 사용되며 비타민 D는 비타민 D 결핍 예방과 치료, 구루병 예방, 골다공증 치료 보조로 사용되고 비타민 E는 말초 순환기능장애 및 갱년기의 증상 완화에 사용되며 비타민 K는 혈액응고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문제 백이십일. 체지방, 제지방을 설명하시오. 체지방은 몸에 쌓인 지방의 양으로 분해되고 남은 것들이 쌓이기 쉬운 배나 엉덩이, 허벅지 등에 쌓여 있는 것입니다. 제지방은 체중에서 지방량을 제외한 수분, 근육의 단백질, 당질, 뼈 등을 측정한 양을 말합니다. 문제 백이십이. 비타민의 효능을 설명하시오.
신체 기능 조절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육 대 영양소에 포함됩니다. 비타민은 항산화 역할, 면역력 증가, 성장 유지 역할을 합니다. 문제 백이십삼. 탈수의 생리적 현상을 설명하시오. 운동 능력 저하, 무기력감과 어지러움, 체온 조절 능력 상실이 발생합니다. 문제 백이십사. 운동 중 수분 섭취를 설명하시오. 탈수 방지 역할을 하며 운동 중 땀으로 배출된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 맞춤 역할을 합니다. 문제 백이십오. 시합 전 수분 조절 방법을 설명하시오. 시합 한 주에서 이 주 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로 염분 배출하고 시합 하루 전부터는 수분 섭취 조절하여 definition을 높입니다. 문제 백이십육. 단백질 섭취 시기를 설명하시오. 기회의 창이라고 불리는 운동 직후 육십 분 이내에 섭취하여 동화작용을 촉진합니다. 이 시기는 영양분 흡수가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문제 백이십칠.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을 설명하시오. 포화지방은 동물성 식품에 있으며 에너지 효율은 높으나 굳어지는 특징이 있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불포화지방은 식물성 식품에 있고 시간이 지나도 굳어지지 않는 성질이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 백이십팔. 비타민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수용성 비타민은 비타민 B, 비타민 C로서 과잉 섭취하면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로서 과잉 섭취 시 몸에 축적되어 부작용 초래합니다. 문제 백이십구. 비타민의 효능을 설명하시오. 에너지 대사의 보조 역할로서 영양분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문제 백삼십. 웨이트 트레이닝의 주 연료원을 설명하시오. 탄수화물이 주 원료원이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순으로 사용됩니다. 문제 백삼십일. 유산소 운동 시 주로 사용되는 에너지원을 설명하시오. 지방이 주로 사용되며 극도로 긴 시간 운동하거나 에너지원 고갈 시에는 단백질이 사용됩니다. 문제 백삼십이. 콜레스테롤을 설명하시오. 세포막 형성 및 호르몬 합성의 기능을 합니다. 에이치디엘은 체내 쌓인 엘디엘을 분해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엘디엘은 체내 지방과 결합해 혈관에 축적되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문제 백삼십삼. 포도당, 글루코스를 설명하시오. 에너지가 급하게 필요할 때 글리코겐이 포도당으로 전환되어 사용됩니다. 글리코겐 저장이 더 이상 불가능할 때에는 여분 포도당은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문제 백삼십사. 글리코겐을 설명하시오. 탄수화물이 분해되어 간과 근육에 저장됩니다. 운동할 때에는 바로 운동 에너지로 쓰입니다.
문제 백삼십오. 글리코겐 로딩, carb loading 을 설명하시오. 시합 삼 일 전부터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여 근육 내 글리코겐 저장량을 높여 근육의 펌핑과 매스를 돋보이게 합니다. 문제 백삼십육. 비씨에이에이를 설명하시오. 분지 사슬 아미노산으로 류신, 이소류신, 발린입니다. 근육 회복, 근육 피로에 도움이 됩니다. 문제 백삼십칠. 카르니틴을 설명하시오. 지방산을 미토콘드리아로 옮기는 효소로서 세포 내 지방산화가 활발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문제 백삼십팔. 엘카르니틴을 설명하시오. 지방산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효소로서 지방산 산화를 촉진하고 근육 활동 증가 및 피로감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문제 백삼십구. 글루타민을 설명하시오. 비필수 아미노산으로 면역력 높이고 근육통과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며 근손실을 방지합니다. 문제 백사십. 글루타민산을 설명하시오. 비필수 아미노산으로 근육 합성 촉진하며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킵니다. 문제 백사십일. 크레아틴을 설명하시오. 붉은색 육류나 생선에 많이 함유된 아미노산으로 구십팔 퍼센트가 골격근에 저장됩니다. 체내 에이티피 피씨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며 지속적인 근수축에 필요한 에이티피 합성을 유도하여 운동 수행력 향상시킵니다. 문제 백사십이. 디에이치이에이를 설명하시오. 부신에서 생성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으로 여성에게 과다 사용하면 남성화를 유발합니다. 문제 백사십삼. 디에이치에이를 설명하시오. 고도 불포화 지방산으로 어패류에 함유되어 있으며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줍니다. 문제 백사십사. 아르기닌을 설명하시오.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속도 증가되며 운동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문제 백사십오. 근육의 역할을 설명하시오. 뼈를 움직이게 하고 힘을 쓸 수 있게 하는 조직으로 우리 몸의 에너지 원인 글루코겐이 근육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문제 백사십육. 근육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수의근 의지대로 수축할 수 있는 근육으로 골격근이 해당합니다. 불수의근 의지대로 수축할 수 없는 근육으로 심장근과 내장근이 해당합니다. 문제 백사십칠. 주동근과 길항근을 설명하시오. 주동근은 운동 부위에 직접적으로 움직임을 일으키는 근육입니다. 길항근은 주동근 반대 역할을 하는데 움직임을 느리게 하거나 정지시키는 근육입니다. 문제 백사십팔. 근수축 과정을 설명하시오. 일. 액틴과 미오신이 서로 끌어당깁니다. 이. 근세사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삼. 근섬유가 수축됩니다.
문제 백사십구. 지방의 기능을 설명하시오. 몸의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 체온을 유지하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쿠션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효율의 에너지 자원으로 일 그램당 구 칼로리의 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 백오십. 체지방의 구분을 설명하시오. 피하지방 피부 밑인 근막과 진피 사이에 있는 지방으로 체온 조절 역할을 합니다. 내장지방 인체 장기 사이에 끼어있는 지방으로 성인병의 원인입니다. 문제 백오십일. 에이티피피씨 시스템을 설명하시오. 근세포 내 크레아틴 인산을 분해하여 에이티피를 재합성하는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으로 단시간 고강도 운동 시 작동하며 에너지를 가장 빠르게 합성합니다. 문제 백오십이. 젖산 시스템, 해당 과정을 설명하시오. 근육과 간 속의 글리코겐이 피루브산으로 분해되면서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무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으로 일 분 내외의 중강도 운동 시 발생합니다. 문제 백오십삼. 유산소 시스템을 설명하시오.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어 글리코겐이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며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유산소성 에너지 시스템으로 젖산 축적을 막으며 에이티피 생성합니다. 장시간 운동 시에 사용됩니다. 문제 백오십사. 젖산 생성 이유를 설명하시오. 글리코겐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산소가 불충분하면 젖산이 생성되며 근육통을 유발합니다. 문제 백오십오. 무산소 역치를 설명하시오. 운동 강도가 점차 증가함에 따라 무산소성 대사가 일어나고 젖산이 급격히 증가하는 시점입니다. 문제 백오십육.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을 설명하시오. 남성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으로 근육 형성을 돕습니다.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으로 근육량 감소시키고 지방 축적 증가시킵니다. 문제 백오십칠. 근육 수축의 두 가지를 설명하시오. 단축성, 구심성 수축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수축하는 것입니다. 신장성, 원심성 수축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면서 수축하는 것입니다. 문제 백오십팔. 수용성 비타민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물에 잘 녹는 비타민으로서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 등이 있습니다. 문제 백오십구. 수분 조절 방법을 설명하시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체내 염분을 낮춘 후에 시합 직전에는 수분 섭취를 줄여서 definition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지도 방법 파트에서 과학적 지도 방법 백오십구 번 문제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규정 포즈 및 응급처치법 문제 백육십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